안녕하세요, 여러분. 곽쌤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에게 쌤이 뭘 설명해 줄 거냐면 형식에 대한 설명을 한번 해보고자 해요. 형식. 알겠죠? 문장의 형식. 여러분 이런 거 들어보지 않았어요? 뭐 1형식, 2형식, 3형식, 4형식, 5형식. 그죠? 이런 거 들어봤을 건데 형식. 형식 공부는 근데 왜 해야 되는 거지? 뭐 이런 생각 혹시 해본 적 있지 않아요? 일단은 쌤이 한번 한국말을 좀 해보죠. 나는 너를 사랑해 라는 문장이 있어요. 알겠죠? 나는 너를 사랑해. 한국말 같은 경우는 이렇게 는 또는 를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순서를 막 뒤죽박죽 바꿔도 충분히 상대방이 다 알아듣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사랑해 나는 너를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너를 나는 사랑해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근데 막 선생님이 이렇게 순서를 막 바꿨다고 했을 때 여러분이 헉, 뭐야 뭐래 뭐래 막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네 막 뭔 소리야 이러지 않잖아요. 너를 나는 사랑해 라고 해도 쌤 나도요 이렇게 나올 수 있잖아요. 그죠? 네. 자, 이렇듯 한국말 같은 경우는 어순에 있어서는 자유롭습니다. 근데 영어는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뭐 는, 을, 이, 가 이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요. 어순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주어 자리에 들어가는 거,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는 거 이런 어순이 너무나 중요해서요. 이 틀을 딱 세팅을 해놓고 그 틀 하에서 놀아야 하는 거예요. 왜요? 조사 따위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알겠죠? 네, 그래서 틀을 정해놓고 정해놔야 아, 여기가 주체자구나. 아, 이 주체자가 오, 이런 동작을 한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영어는 어순이 진짜 중요해요. 틀을 함부로 막 왔다리 갔다리 하고 바꿀 수 없어요. 자, 쌤이 한번 써보죠. I love you 라는 게 있어요. Okay, I love you. I love you에서 쌤이 만약에 love를 딱 빼다가 뒤로 보내버리고 막 I you love 이렇게 얘기해요. I you love 이렇게 얘기해도 여러분이 바로 고개를 갸우뚱 할 거잖아요. 뭔 소리? I you love? 뭐래지? 이렇게 되죠. 못 알아들어요. 여러분도 못 알아듣는데 이 모국어의 영어를 모국어라는 분들은 더더욱 멘붕이 와서 아, 혹시 I love you라고 말하고 싶었던 거예요? 하고 I love you라고 해야 돼요. I 뭐요? I you love? No, no. You have to say I love you. I love you. Okay? So I love you. The order is important. 순서가 중요해요.
I you love? Oh my God, 안 돼요. I love you. 이렇게 알려줄걸요, 아마도. 그쵸? 그래서 영어는 너무나도 뭐가 중요하다? 순서가 중요해요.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함부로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형식이라는 걸 배우는 거예요. 알겠죠, 여러분? 네, 형식. 1형식, 2형식, 3형식, 4형식, 5형식. 이렇게 틀을 짜놨잖아요. 그러면 딱 모듈을 설정을 해놨거든요. 그러면 그 모듈에 맞춰가지고 그 자리에 우리가 뭘 넣고 또 그 또 다른 자리에다가 뭘 집어넣고 또 뭘 집어넣고 해서 우리가 이제 어떤 문장의 뜻을 형성시켜서 상대방에게 전달을 하는 거죠. 알겠죠? 그래서 오늘 쌤하고 같이 다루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쌤이 1형식부터 5형식까지 다 설명할 거예요. 네. 뭘 설명할 거냐면 1형식, 2형식, 3형식, 4형식, 5형식이 각각 어떤 정보를 주는지를 설명할 거예요. 근데 1형식을 디테일하게 막 2형식을 디테일하게 이런 것들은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형식마다 어떤 정보를 주는지 한번 보죠. 자, 우선은 1형식입니다. 1형식. 1형식은 어떻게 생겼냐면은 주어 플러스 동사 이렇게 생겼어요. 마침표, 짠. 쌤이 지난 시간에 여러분에게 이런 문장을 줬잖아요. I wake up in the morning. 이런 문장을 써서 노출을 시켰단 말이에요. I wake up in the morning. 이때 wake up, wake up, I wake up. In the morning은 쌤이 그때 뭐라 그랬죠? 부사예요 라고 했었단 말이죠. 아침에 I wake up. 이게 바로 1형식입니다. I wake up. 1형식 주어 동사. 그러니까 1형식은요. 주체자와 그리고 주체자가 무슨 동작을 했는지 딱 거기까지만 설명을 해줘요. I ran yesterday. I ran yesterday. 나 어제 뛰었어요. I ran yesterday. 나 어제 뜀박질했어요. 네. 이런 것도 마찬가지죠. I ran. 어제요? 뭐 했냐고요? I ran yesterday. 나 어제 뛰었어요. 이런 거. 자, 그리고 또 뭐 할까요? 뭐 하지? Do you drink? Yes, I drink. 네, 저 술 마시는 사람이에요. 술 마실 줄 알아요. Do you drink? Yes. Yes, yes, I drink. 네, 네, 저 술 마셔요. I drink. 여기서 drink라는 거는 술을 마시다라는 뜻이죠. 그죠? Yes, I drink. Do you? 당신은요? Yeah, me too. 네, 저도 그래요. 이렇게 끝나는 게 이제 1형식. 알겠죠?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야. 또 다른 어떤 정보를 얻을 수는 없어요. 그게 1형식. 2형식. 2형식이라는 거는 어떤 정보를 주냐면 땡땡.
주체자의 주어 더하기 이형식 동사 더하기 주격 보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주체자를 정의해 주거나 아니면은 주체자의 상태에 대한 정보를 주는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뭐 곽쌤은 영어쌤입니다. 뭐 이런 거. 곽쌤은 행복합니다. 곽쌤은 뭘까요? 학생입니다. <laughs> 그냥 하는 거야. 곽쌤은 여성입니다. 정의를 해주는 거. 네. 뭐 곽쌤은 슬픕니다. 곽쌤은 화가 났습니다. 지금 제가 한국말로 했는데 이렇게 주체자의 상태에 대한 정보를 주거나 아니면 주체자가 뭔가 정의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을 이형식이라고 합니다. 알겠죠? 네. 자, 그래서 이형식은 주체자 정의 또는 주체자의 상태에 대한 정보를 주는 역할을 한다. 문장도 한번 써보면 I am a student. 나는 학생입니다. 그리고 I am happy. 나는 행복합니다. 자, 삼형식을 한번 볼까요? 삼형식. 삼형식은요. 땡땡 주어 삼형식 타동사 뒤에 목적어가 붙는 건데요. 주체자가 어떤 동작을 했어요. 그리고 그 동작을 했는데 영향받은 누군가가 있어. 자, 1형식은 내가 그 동작을 하고 끝나. 자, 그런데 3형식은 내가 어떤 동작을 해. 내가 한 동작 때문에 영향받은 누군가가 있어. 그 정보를 전달하고자 할 때 우리가 삼형식이라는 걸 써요. 예를 들어서 I hit him. 나는 그를 때렸습니다. I hit him yesterday. 나는 어제 그를 때렸습니다. 라는 문장이 있죠. 그죠? 자, 잘 봐요. 쌤이, 곽쌤이 그를 때렸습니다. 빵! 그러면은 그는 우 맞아가지고 오우 하고 영향을 받아 멍이 빵 이렇게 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주체자가 어떤 동작을 했어. 근데 그 동작 때문에 어떤 인간의 영향을 받아. 아이쿠야. 그런 정보를 주는 게 삼형식이에요. 알겠죠? 그러니까 삼형식은 누군가가 어떤 동작을 했는데 그 동작 때문에 영향받은 인간이 있어. 그 정보를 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럴 때는 그런 정보를 주고 싶어. 그럴 때는 삼형식을 채택하는 거예요. 그러면 사형식은요. 사형식은요. 땡땡 주어 더하기 사형식 동사 더하기 간접적인 목적어 더하기 직접적인 목적어로 구성되는 거 사형식이라고 하는데 사형식은요. 또 한번 들어보시면 I gave him. 나는 그에게 줬다. 이게 삼형식. 나는 그에게 줬다. 여기까지만 들으면 그에게 뭘 줬다는 거지? 뭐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I gave a book. I gave a book. 나는 한 권의 책을 줬다.
잠깐만, 근데 그 한 권의 책을 도대체 누구한테 줬다는 거지? 뭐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래서 한꺼번에 이 두 개의 정보를 같이 날릴 수 있는 게 4형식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런 거죠. I gave him a book. 이렇게 쓰는 거죠. I gave him a book. 나는 줬다 그에게 한 권의 책을. I gave him a book. 나는 줬다 그에게 한 권의 책을. 와우. 4형식을 쓰니까요. 누구에게 뭘 줬다라는 것까지 우리가 다 쓸 수 있고 다 전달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문장이 완성돼 버린 거니까 뭐 누구한테 줬는데요. 뭐 뭘 줬는데요. 이런 거를 우리가 구구절절 뭐 또 뭐 질문할 이유가 없어. 그래서 누구에게 뭘 줬는가, 누구에게 무엇을 전달했는가, 누구에게 무엇을 알렸는가, 누구에게 무엇을 말해줬는가, 누구에게 무엇을 보여줬는가, 이런 거를 우리가 전달하고 이런 이제 정보를 전달하고 싶을 때 4형식을 써요. 5형식. 5형식이라는 거는 언제 어떤 경우에 쓰냐면은 일단 주어에 5형식 동사에 목적어에 목적격 보어로 구성이 돼 있는데 5형식이란 건 이런 거예요. 누군가가 어떤 동작을 했어. 그래서 이 사람이 영향을 받았어. 받아서 끝나는 게 아니야. 영향을 받아가지고 이 인간이 또 어떤 동작을 하게 됐네. 이런 거를 전달하고 싶을 때 5형식을 써요. 다시 누군가가 어떤 동작을 했어. 근데 내가 이 누군가가 한 동작 때문에 어떤 사람이 영향을 받아. 근데 영향을 받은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어떤 인물이 됐네. 와우, 5형식. 다시 계속 들어요. 누군가가 어떤 동작을 했어. 해가지고 이 목적어 영향을 받아. 영향 받아가지고 이 사람이 어떤 감정적 상태가 되었어. 그럴 때 5형식을 써요. 다시 주어가 어떤 동작을 했어. 어떤 동작을 해가지고 영향받은 어떤 인간이 어떤 또 다른 동작을 하게 됐어. 이럴 때 우리가 5형식을 써요. 알겠죠? 네. 또 들어봐요. 누군가가 봤어, 우연히. 어떤 인간이 무슨 동작을 하는 걸. 이때 5형식을 써요. 알겠어요? 네. 자, 그래서 내가 이러한 쌤이 지금 얘기했던 이러한 정보를 내가 전달하고 싶다 라고 한다면은 5형식이라는 문장 구조를 채택을 해서 활용하는 거죠. 한번 써볼게요. I 뭐 할까요? I made him cry. 나는 만들었다. 그가 울도록. 쌤 말한 거 딱딱딱. 그죠? 맞아 떨어지죠? I made him a doctor. 와우. 내가 만든 동작을 해서 그가 내 동작의 영향을 받아 한 명의 의사가 돼버린 거죠. 네. 또 I made Him sad 이러면 내가 made란 동작을 취했어. 그래서 그 동작에 의해서 그가 영향을 받아. 그래서 그가 슬퍼져. 이런 게 5형식이라고. 알겠죠? 네. 이해됐어요? 좋아요. 자, 오늘은요, 1형식부터 5형식까지 전반적인 개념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좀 해봤습니다. 알겠죠? 네. 이런 게 바로 1형식에서 5형식이다. 이 개념을 이해하면서 학교 뭐 수업 내용이랄지 아니면 여러분이 배우는 뭐 문법의 내용들을 좀 문장들을 바라봐 준다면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좋아요. 우리 또 다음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bye!